법과 정치 이 번 문제입니다. 사회계약설에 대한 내용인데요. 뭐 아시는 것처럼 사회계약설은 저희 공무원 시험에서도 워낙 빈출되는 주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내용들을 잘 확인하셔야 되는데, 이게 이제 공무원 시험 같은 경우에는 제시문이 짧기 때문에 세 사람의 학자가 다 나오는 경우가 좀 드물어요. 하지만 수능 문제 같은 경우는 제시문을 좀 길게 둘 수가 있어서 홉스, 로크, 루소 세 사람의 학자들이 다 한꺼번에 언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얘기는요, 사실 공부하시기에 훨씬 좋은 문제라는 거겠죠. 자, 내용 볼게요. 딱 표현을 뭐라고 하고 있냐면은요, 갑에서 병까지가 대표적인 근대 정치사상가. 근대 정치사상가라고 얘기하면 실제 법과 정치에서 여러분 지금 보시는 요 사회계약론밖에 안 나와요. 자, 이들 주장에 대한 옳은 설명이라고 얘기했죠. 갑. 인간은 자유롭게 태어났어요. 도처에 사슬에 매여 있대요. 지금 현재 사회 구조가 하나의 쇠사슬 같은 역할을 한대요. 자, 이러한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 사람들이 국가를 만들어요. 그리고 이 국가는 누구에 의해서 운영이 되어야 하느냐? 누군가 사람이 아니라 일반 의지. 국민 모두가 다 같이 공적인 이익을 생각할 때 모이는 의지의 집합체. 일반 의지에 의해서 직접 민주정을 해야 한다라고 주장했던 건 다 아시는 것처럼 루소의 내용인 것 아실 수 있을 거고요. 두 번째 가볼게요. 을은 뭐라고 얘기했냐면 자연 상태가 되게 평화로워요. 자연 상태를 평화롭다라고 얘기했던 건 갑과 을, 루소와 요거 로크인데요. 로크가 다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데 갑은 현재의 자회, 사회제도가 문제라고 얘기를 하고요. 상대적으로 을은 분쟁이 발생해서 문제가 된대요. 평화롭긴 한데요. 가끔 악하게 몰던 사람들이 나타나요. 그들의 분쟁이 발생해요. 그러면 원래 내가 가지고 태어났던 자연권에 침해가 발생할 수 있어요. 나쁜 놈들 때문에. 그래서요, 개인들은 자신의 생명과 재산을 보장받는다. 재산 보장 언급한 건 다 아시는 것처럼 로크가 되죠. 게다가요, 로크는 그냥 단순히 재산에 대한 언급만 해준 게 아니고요. 나의 자연권의 침해를 방지하기 위해서 자연권을 일부만 위임한다. 우리 일부 양도설을 주장을 했죠. 그래서 지금 을에 나와 있는 지문은 로크의 선지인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자, 제일 마지막 가볼게요. 당연히 홉스예요. 로크, 루소 아니면 당연히 홉스겠죠. 하지만 읽어서 홉스라는 걸 다시 찾아내셔야 되겠죠. 자, 뭐라고 설명했냐면 인간은 자연 상태에서 서로가 늑대예요. 늑대 인간의 상태, 그죠? 삶은 고독스럽고 야만스럽기까지 해요. 결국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너무 위험한 상태, 죽음을 두려워하는 상태. 그래서요, 나의 생존, 안전의 문제라고 얘기했잖아요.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선 생존을 못하는 거예요. 나의 생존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국가를 구성한다라고 봤으니까 이거는 홉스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밑에 있는 선지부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기역이에요. 갑과 을은요, 사회계약을 통해서 자연 상태로 회귀할 것을 주장했다. 자연 상태를 그대로 지켜서 사회계약이 이루어져야 한다라고 얘기한 건 루소예요. 얘는 자연 상태를 너무 좋게 봤기 때문에 현재의 사회가 정말 잘못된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갑은 그런 주장을 하는데요. 을은요, 그렇게 주장하지 않습니다. 자연 상태로의 회귀라고 주장하지 않았기 때문에요. 기역은 X가 되고요.
자, 니은이에요. 자연권의 일부 양도하자라고 주장한 거는요, 여러분 누구밖에 없냐면은요, 얘는 로, 로크밖에 없어요. 실제 로크가 돼버렸네요. 로크밖에 없어요. 지금 보시는 루소 같은 경우는 아예 양도가 불가능하다고 생각했고요. 병은 완전히 전부 다 양도해야 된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자, 자연권의 일부 양도, 이건 로크가 주장한 거고요. 주권을 군주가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거는 홉스의 개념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 이미 앞뒤의 내용이 틀린 것을 확인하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은 니은 X. 자, 디귿이에요. 병은 국가의 권력은 군주가 다 가져가야 한다고 봤었죠. 그래서 홉스 같은 경우는 주권도 군주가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절대왕정이 오히려 제대로 된 정치 형태이다라고 이야기를 했단 말이에요. 자, 그에, 근데 을의, 그 병에 비해서 을, 로크는 뭐라고 얘기했냐면 국가 권력을 분리해야 되고요. 뭐라고 분리해야 된다고 얘기했냐면 입법권, 그 다음 집행권, 이렇게 이권으로 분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했고요. 나의 의사를 대의할 수 있는 대의기구를 둬서 민주주의를 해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요. 자, 지금 보시는 로크가 주장한 내용 두 가지 다 맞는 표현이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그래서 을은요, 병과 달리 이런 것들을 주장을 했대요. 맞는 선지고요. 자, 사회계약론자들은 결국 국가가 국민의 필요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보죠. 나의 사회계약이 이루어지는 이유는요, 개인의 자연권들을 보장하기 위한 개인들의 선택. 그래서요, 결국 모두 국가 성립이 구성원들의 자발적 동의에 기초한다고 봤습니다. 그래서 리을 맞는 선지가 되겠죠. 정답되는 건 디귿하고 리을, 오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 사회계약 내용은요, 반드시 기본서의 내용을 참고하셔가지고요, 이 내용 전체가 다 이해가 되고 있는지, 내가 홉스, 로크, 루소 같은 표현으로 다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봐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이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